우리 지금 상황이 재난 그 자체라고. 앞이 하나도 안 보여.
눈을 떠.
아, 또 뭐야? 안 다쳤어?
미끄러진 거야.
아이고, 시키지도 않는 짓을 그냥.
그 아들이라고 하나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할 말이 없어, 할 말이. 사납부가 뭐야, 사납부가. 너 십만이 할 거야? 아, 아, 엄마!
우리 지금처럼 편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자.
오빠는 하루 종일 뭐해?
너는 요새 뭐해?
그래, 요즘 너 뭐... 요즘 장가 못 가고 취업 준비 중입니다. 한 잔 더 드릴게요.
현재 퍼지고 있는 흰색 가스에 직접 노출 시 수분 내에 사망에 이르게 하는 유독성의 가스임이 확인되었습니다.
올라가요! 우리 완등 가자.
외치지만 말고 새기라고. 프로 정신을 좀 가지라고.
시작 지점부터 완등 지점까지 상세하게 관찰하면서 빠른 판단으로.
언니, 몇 분 예상해요? 아, 이 팀은 감이 안 온다.
아, 엄마 이런 거 따라가면 잡혀가.
이런 데서 다 이렇게 하는 거야. 이 돈이 얼마나 야.
자기, 이거 아까 부탁하신 거예요?
아, 예, 예. 아, 고맙습니다. 예.
근데 오빠 집 여기서 멀지 않아?
멀지 않아. 내비로 한 시간 반. 검색하다가 하도 좋다는 글이 많아서 여기 왔는데 어떻게.
다 내가 쓴 건데.
가스통 같은 게 날라왔는데 그거 언제 터질지 몰라. 빨리 가자. 그냥 빨리.
모두 건물 밖으로 나가세요. 빨리요, 빨리! 아! 여러분! 이게 에스오에스 구조 신호예요. 함께 박자를 맞춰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시작!
헬기다!
그래, 가자. 완등.
김현옥 여사님의 고희를 축하드리면서
둘, 셋.
이게 뭐야?
다들 옥상으로 올라가요!
탈출 순서는 아픈 큰 누나, 사랑하는 부모님, 연로한 친척 어른, 철없는 사촌 동생들, 그리고 나인가?
더 이상 안 됩니다.
내가 여기서 나가면 저런데 저렇게 높은 건물로 된 회사에만 원서 낼 거야.
그러게 저런 데서 일하지 뭐 한다고 아직도 놀아.
할 수 있어, 하나만. 다른 거.
어?
다른 거.
가스 테러 현장에서 대피 중인 시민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
우리 완등 가자.
그래, 가자. 완등.